음악 초보를 위한 가성비 갑, 오카리나, 단소, 탬버린, 하모니카, 리듬 세트 리뷰 영상입니다. 각 악기 특징과 장단점을 쉽게 비교해드립니다. 초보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악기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음악의 즐거움을 시작하세요. 이안오카리나 알토C로 아름다운 선율을 연주해보세요. 교육용으로 제작되어 아이보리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멋진 악기입니다. 지금 바로 이만 원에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음악 교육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피리사 단소로 즐거운 음악 시간을 경험하세요. 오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천팔십 원에 득템하세요. 학교 실기용으로도 훌륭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음악놀이에 딱 경쾌한 사운드의 메이크그레이트 탬버린이 당신을 기다려요. 가볍고 다루기 쉬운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의 산뜻한 레드 컬러가 매력적이죠. 지금 바로 팔천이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국산 미화 하모니카 프로페셔널 이십사 홀로 멋진 연주를 시작해보세요. 아름다운 트레몰로 사운드를 C샵 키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뛰어난 품질의 연주용 하모니카로 음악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음악놀이를 위한 완벽한 선택. 다벨 고급 리듬 세트 DR-PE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 만 칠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즐거운 리듬감을 키워주는